안녕하세요. 공동성명 지회장 오세현입니다. 저희는 다시는 네이버에서 비극적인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책임자를 처벌하고 노동조합과 함께 재발방지 대책 마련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영진은 여전히 알아서 잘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이번에는 반드시 네이버 바꿔내야 합니다. 네이버, 새로운 네이버 만들 수 있도록 저희와 함께 해주십시오. 출근길 피켓팅과 이번 주 금요일 5시 25분에 있을 집회에 많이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가 함께 행동하면 바꿀 수 있습니다. 행동해야 바뀝니다. 꼭 함께 해주십시오. 안녕하세요. 공동성명 지회장 오세현입니다. 저희는 다시는 네이버에서 이런 비극적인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책임자를 처벌하고 노동조합과 함께 재발방지 대책을 마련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반드시 네이버 바꿔내야 합니다. 저희가 함께 하면 바꿀 수 있습니다. 저희와 함께 해주십시오. 출근길에 잠시 멈춰서서 저희와 함께 피켓을 들어주십시오. 그리고 7월 9일 5시 25분 그린팩토리에서 열릴 집회에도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함께 피켓을 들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희 내일도 같은 시간에 피켓팅을 이어나갑니다. 내일 비 소식이 있는데요. 내일 비가 오면 어떻게든 비를 맞지 않고 피켓을 들 수 있도록 저희가 작전을 잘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두 개 외치고 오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구호는 네이버의 리스크다, 최인혁을 해임하라 입니다.
그래서
제가 구호를 선창하면 한번 따라해 주시고 뒤에 8글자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네이버의 리스크다, 최인혁을 해임하라. 네이버의 리스크다, 최인혁을 해임하라. 최인혁을 해임하라, 투쟁 끝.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나는
네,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이버의 리스크다, 최인혁을 해임하라!
참
리스크다, 최인혁을 해임하라! 투쟁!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의 리스크다, 최인혁을 해임하라!
최인혁을 해임하라! 투쟁!
평범한
네, 그 다음은 재발방지 대책 마련 노사공동 함께하라입니다. 재발방지 대책 마련 노사공동 함께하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재발방지 대책 마련 노사공동 함께하라!
어차피
노사공동 함께하라! 투쟁!
나는 너.
네, 마지막으로 하고 오늘 피켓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네이버에서 다시는 비극적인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책임자를 처벌하고 노사공동 대책을 마련하길 요구하며 피켓팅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와 함께 해주십시오. 이번에 함께 행동하면 바꿔낼 수 있습니다. 꼭 함께 해주십시오. 마지막으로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재발방지 대책 마련 노사공동 함께하라! 노사공동 함께하라! 투쟁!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